6월 11일 오늘의 몸무게는 64.70. 신기한 게 어제 얀센 접종으로 밥을 두 그릇씩 먹었는데도 몸무게가 많이 늘지 않았다. 오늘의 아침은 닭가슴살 볶음밥 반틈이랑 오이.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아침 먹고 난 후에 이제 미열이 계속 나고 몸살기가 있어서 타이레놀을 하나 먹었다. 간식은 쉐이크 국물 쉐이크 쉐이크 쉐이크. 점심 찍는 걸 또 깜빡했는데 아침에 먹다 남은 닭가슴살 볶음밥 반틈이랑 닭가슴살 하나 먹었다. 힘도 없어서 저녁은 좀 맛있는 걸 먹고 싶었는데 꾹 참고 돼지 안심 밑딘 시킨 거를 처음으로 먹어보았다. 대신에 내가 좋아하는 야채들이랑 마늘, 고추도 사서 같이 먹었다. 배부르고 먹고 후식으로는 그릭 요거트 못 참지. 내일은 컨디션이 좀 괜찮아져서 운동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. 끝.